이제 갑목은 뿌리죠. 이제 뿌리의 목적이라면 이제 땅을 뚫고 싹으로 솟아오르는 거죠. 이제 이거는 이제 보여지는 걸 의미해요. 근데 그래서 갑목일간 아이를 이제 공부 잘하도록 키우고 싶다면 이런 이제 보여지는 것에 중점을 맞춰야겠죠. 뭐 네가 나중에 이제 좋은 대학을 가려면 이제 지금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해놔야 돼라고 하는 건 그건 아무 의미가 없죠. 그거는 당장 이렇게 보여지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짧게 짧게 와닿는 뭐 이제 보상을 통해 이제 공부를 하게끔 계속 유도를 해야죠. 근데 그게 안 되면 이제 금방 흥미를 잃어버려요. 보상이 됐든 뭐 경쟁이 됐든 뭐든 간에 근데 당장 앞에 체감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이제 을목은 이제 갑목이란 뿌리에서 돋아난 싹이죠. 이건 이미 이제 땅 위로 솟아오른 거죠. 그런 이제 갑목의 이런 방, 방법은 잘 먹혀들지가 않겠죠. 이런 을목일간 아이는 확실한 목표 또는 목적이 필요해요. 이건 마치 이제 을목이라는 싹이 이제 병화라는 태양을 보고 자라나는 거죠. 설령 이제 이 목표나 목적이 이제 멀거나 막연해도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제 계속 이제 되뇌어줘야 한다는 것이죠. 이거는 이제 보상 같은 게 아니에요. 그 네가 왜 그런 목표나 목적을 위해 지금 최선을 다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것이죠. 그리고 을목일간 아이는 이제 이것이 합당하다면 곧잘 받아들여요. 이제 병화는 태양이죠. 근데 태양은 만물을 키우고 이제 모든 만물은 태양을 향해 자라나는 거죠. 이제 그것에는 딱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그 자체가 자연의 이치니까요. 병화일간 아이는 나 자신보다 이제 주위 환경이 중요해요. 근데 주위 환경이 얼마나 나한테 이제 동조를 해주냐에 따라 완전히 바뀔 수 있는 게 병화일간이죠. 뭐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이제 유명한 말이 있죠. 그거는 이런 병화일간을 두고 하는 말이에요. 물론 잘 못할 수도 있어요. 뭐 실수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그런 거 일일이 물고 늘어지면 이제 병화일간 아이는 오히려 엇나가기가 쉬워요. 이제 정화라는 건 이런 병화라는 이제 빛에서 태어난 열이죠.
이 정화의 주된 목적은 이제 목을 죽이는 거예요. 이제 지역 이제 목을 성숙시켜서 이제 하나의 사이클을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금이랑 새로운 사이클을 넘겨주는 역할을 하죠. 정화일간 아이는 이제 병화일간처럼 굳이 주위 환경의 동조를 바라지 않아요. 이제 오히려 열심히 이제 혼자 뭔가를 해서 이제 깜짝 놀래켜주고 싶어하는 쪽에 가깝죠. 그래서 그냥 혼자 놔둬요. 이제 부모는 도움을 이제 뭐 주고 싶어 하지만 이제 정화일간은 그거에 참견이라 여겨버리죠. 나도 생각이 있고 내가 알아서 잘할 수 있는데 이제 쓸데없는 참견을 한다고 이제 그렇게 이제 받아들이죠. 이제 무토는 솟아오르는 기운이죠. 일종의 인간이 만들어내는 이거는 이제 문명과도 같죠. 그리고 문명은 인간이 없으면 아무 쓸모가 없죠. 그래서 이제 무토일간 아이는 어떤 자기만의 영역이 확고한 거예요. 자기만의 생각이 이제 확고한 것도 되죠. 이건 나와 뜻이나 생각이 맞는 사람들과 같이 있을 때 이제 그 능력은 배가 돼요. 그래서 부모가 이제 그 역할을 해줄 수 없다면 이제 뜻이나 생각이 맞는 친구를 붙여주는 게 좋죠. 그렇다고 그 친구와 이제 경쟁을 하는 건 아니에요. 이건 진정한 의미에서 이제 위인에 가깝죠. 이제 기토는 시작과 끝이죠. 모든 사이클의 이제 마무리와 출발 동시에 이제 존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기토일간 아이는 이제 과정보다는 아무래도 결과 중심적이에요. 동시에 이제 시작하는 게 어려워서 그렇지 웬만한 끈기를 가지고 있는 것이기도 하죠. 이제 그게 자칫 이제 어떤 뭐 과정의 중간중간에 이제 빼먹어버리는 결과를 낳기도 해요. 근데 그래서 진득이 좀 꼼꼼하게 이제 공부를 이제 봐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죠. 근데 부모가 이제 그 역할을 하기 어렵다면 이제 과외 선생님을 붙여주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되죠. 이게 기토일간 아니 이게 이제 학원과는 그리 맞지 않아요. 이제 아예 모든 걸 이제 꼼꼼하게 챙겨줄 수 있는 어찌 보면 한 사람이 더 필요한 거죠. 이제 경금은 이제 신금이라는 씨앗을 보호하는 이건 딱딱한 이제 껍질이죠.
이건 겉으로는 강해 보일지 몰라도 속은 전혀 아닌 거예요. 오히려 이제 노심초사하며 기다리는 쪽에 가깝죠. 이게 경금일간 아니네, 이거는 내가 먼저 무언가를 내어주면, 내어주면 이제 얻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일간에 비해 이제 뭐 기브앤테이크가 잘 이루어지는 게 이제 경금이죠. 오히려 자신이 이제 일방적이었으면 일방적이었지, 상대방이 그러는 게 좀 부담스러워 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균형과 조율이 이제 중요하다는 의미예요. 이거는 이제 부모 자식 간에서도 마찬가지죠. 이제 균형과 조율 안에서 공부가 이루어져야지, 어느 한쪽으로 일방적으로 치우치면 이제 경금일간은 이제 그걸 참지 못하죠. 이제 신금은 이건 씨앗이죠. 이거는 가장 중요한 존재인 거죠. 그만큼 상해서는 안 되는 것이기도 하죠. 이제 그래서 신금일간 아이야말로 적절한 이제 경쟁이 필요해요. 근데 모든 일간이 경쟁 심리를 가지지만 이 신금일간에 비할 바가 안 되죠. 뭐든 과하면 안 되겠지만, 근데 적절한 경쟁을 부추기면 이 신금일간은 더 열심히 매달리죠. 하지만 이제 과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이제 어느 순간 이제 탁 하고 놔버리는 것도 이 신금이거든요. 그거는 이제 끈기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이거는 포기해버린 쪽이 더 마음이 이제 편하기 때문이에요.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자기 보호를 하려는 것이죠. 이제 임수는 이제 신금이라는 씨앗을 키우는 물이죠. 임수의 목적은 이제 씨앗이 무럭무럭 이제 자라나는 거예요. 하지만 씨앗이 자라나는 게 눈으로 확인해 보이는 건 아니죠. 그건 씨앗에서 이제 갑목이라는 뿌리가 이제 돋아남으로써 이제 그제야 인정받게 이제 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제 임술간 아야말로 이거는 자신이 좋아서 이제 공부를 해요. 그 전제 조건이 붙어요. 그 억지로 잡아 놓는다는들 이제 임술간은 하지 않죠. 그리고 이제, 이제 기다려주는 게 필요해요. 이제 마치 씨앗에 일정 시간 물을 주고 난 후에 이제 뿌리가 돋아나듯 임술간은 언제나 시간이 이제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기다림에 대해 이제 배신하지 않는 것이기도 하죠. 이제 계수라는 건 이거는 이제 화를 조절하기도 이제 갑목의 이제 자생력을 키우는 역할을 하기도 하죠. 이제 그런 이중성의 글자죠. 이제 계술간 아이는 이제 연지 월지가 어떤 글자냐가 중요해요.
만약 이 두 글자가 이제 가을, 겨울 글자면 스스로 잘하는 아이죠. 이건 그냥 아이의 말을 들어보고 이제 합당한 선에서 아이가 원하는 걸 해주면 돼요. 근데 만약 이제 봄, 여름 글자다? 그럼 이제 집에서가 아닌 이제 밖에서 답을 이제 찾으려는 거죠. 이러면 이제 묶어둘수록 오히려 이제 탈출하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스터디 모임이나 뭐 학교 혹은 학원에서 되도록 이제 공부에 하려는 시간이 많게끔 이제 조율을 해줘야죠. 근데 자기는 이미 밖에서 에너지를 다 쏟았는데 이제 그걸 집에까지 이제 끌어오려 하면 그냥 반발하게 되죠.